아, <laughs> 몰라. 찾아보세요. 어디 있을까요? 왜 못 찾을까요?
좋아, 너지?
TV.
내 쪽엔
뚜아뚜지 뭐 해요?
만화책 아요.
응? 무슨 책이에요?
우리.
뚜아뚜지의 대모험입니다. 근데 뚜아뚜지 이거 막 보면서 엄청 웃던데 너네 근데 글씨 잘 모르잖아.
네? 응.
아예 모르는 건 아니지만 근데 뭐 보고 웃는 거예요? 그냥 그림 보고 웃어요?
응. 아니요?
그럼요. 글씨도 조금 읽을 줄 알아요?
네.
이거 뭐라 써있죠?
뚜아, 뚜지.
오, 간단한 글씨는 읽을 줄 아네.
엄마 몰래라면 뭐.
<laughs> 재밌어요, 책이야?
네.
근데 글자를 다 알고 보면 더 재밌을 거야. 아빠도 읽어봤는데 엄청 재밌더라고.
아빠 읽어봐.
응?
아빠 읽어봐.
다 준비해놨지. 쉿, 쉿, 쉿. 엄마 깬다. 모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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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락. 맛있겠다, 먹자. 역시 밤에 끓여 먹는 라면이 최고야. <laughs> 근데 우리가 이게 지금 온라인 예판 기간이었는데 바로 오늘 서점에 이 책이 들어왔다는 첩보를 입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풍문고랑 교보문고를 가볼 거예요. 과연 우리 책이 어디에 전시가 돼 있나? 어? 어떻게 돼 있나? 너무 궁금한 거야. 나는 잠도 안 왔어 밤에.
아빠 이거 봐봐.
어? 뭐야?
여기 난 안 나와.
어?
여기 난 안 나와.
왜 안 나오지? 뚜지랑 아빠만 있어? 한번 구경 한번 하러 가볼까? 재밌겠다. 가가! 자, 영풍문고에 왔습니다. 뚜아뚜지의 책은 어디 있을지 기대됩니까?
네.
기대돼요? 자, 가보죠. 저 손소독제 하자. 여기 미션입니다. 뚜아뚜지의 책을 찾아라. 찾으러 가보자. 뚜아뚜지의 대모험은 어디 있을까요? 다른 사람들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카메라를 좀 숙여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책을 조금 찾았지만 여기는 아동 코너가 아니랍니다. 아동 코너는 한층 더 내려가야 된답니다. 내려가시죠. 아, 어쩐지 뚜아뚜지의 대모험이 안 보이는 거야. 여기는 영풍문고 본점입니다, 지금. 뚜아뚜지의 대모험. 왠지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 응? 빰빰빰빰빰빰빰빰.
여기다! 여기다!
<laughs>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와, 대박.
우리다! 우리다!
어? 옷도 비슷하게 입고 왔어. 어? 대박. 어? 자, 51번에 뚜아뚜지의 대모험 이렇게 와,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영풍문고 본점에서. 이야, 대박인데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대박. 와, 이렇게 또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엄마 봐요. 어때요? 감회가 새롭나요? 이제 오프라인에 책이 나왔고요. 응? wrapping이 돼 있어요. 여기 뒤에 보면, 이 안에 보면 포토카드 6종이랑 스티커 2종이 같이 들어있는 거예요. wrapping에. 네.
그렇구나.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영풍문고였고요. 좀 이따 교보도 가볼 겁니다. 자, 여기 영풍문고 본점입니다.
여기 이렇게 이게 포토카드가 이렇게 6종의 랜덤이 아니라 이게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본점. 네. 맞아요. 그럼요. 네. 온 김에 그래도 우리 지인 선물용으로 영풍에서도 몇 개 사야죠.
응.
몇 개 살까요? 응? 말해주세요.
두 개 사.
두 개? 두 개 살라고 내가 여기 왔어, 지금? <laughs> 근데 교보에 가서도 사야 되니까, 일단은 좀, 무거우니까.
그치. 무거우니까 일단.
5개만 살까, 그러면? 이렇게 또 잘 보이는 쪽에 아동 코너에 오시면 만나실 수 있어요.
얘들아, 정리 잘해. 흐트러지 말고.
그래. 야, 여기 먼지 쌓이면, 여기 잠복해 있자, 우리 잠복.
어머, 이거 왜 이렇게, 어?
<laughs> 거꾸로.
거꾸로 돼 있어.
이런, 안 돼, 안 돼, 안 돼. 지나갈게요. 아이고, 책을 뭘 사지? 책 뭐 사지?
사세요.
네.
책 사세요.
<laughs> 무슨 책 살까요?
이거 뚜아뚜지 대모험.
뚜아뚜지 대모험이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3,000원이에요.
3,000원. 3,000원은 아니고요. <laughs> 자, 좋습니다. 아, 이게 영풍문고 51번입니다. 갑시다. 저희는 5권 사갑니다. 계산하러 가자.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뚜아뚜지 사인 같은 거 있을까요?
네. 없는데. 하고 갈까요?
저희 혹시 한 번만 해주시면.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저기다가 같이 붙여놓으신데. 이거 좀 영광이지. 하트도 그려주고, 그림도 그려주고 돼요. 이게 51번 매대에 붙을 수 있나요?
네네, 저희 코팅해서 같이 진열 해놓을 수 있으면 해드려요.
네. <gasps> 와, 대박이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교보문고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옛날 방식 진행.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교보문고 본점에 왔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교보문고에 들어왔는데, 여기는 스테디셀러.
아빠 이거 봐봐.
어? 우리 <laughs> 책도 여기 걸릴 수 있을까요?
이거 너무 사고 싶어.
응? 우리 책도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을까요? 여기 왔으니까 여기서 또 뚜아뚜지 책 찾아봐야죠. 가자. 찾으러 가봅시다. 과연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지나치면 안 되는데. 어디 있을까요? <laughs> 어디 있을까요?
왜? 지나쳤어?
아, <laughs> 몰라, 몰라, 몰라. 찾아보세요. 어디 있을까요? 왜 못 찾을까요? 응? 어디 있을까요?
여기
와, 찾았다. 와, 또 여기 뭐가 달라요?
근데 여긴 좀 달라. 저 뭐야? 사은품이 있나 봐.
여기는 교보는 사은품, 오, 휴대용 마스크 케이스. 마스크를 주는 게 아니고 마스크 케이스를 주네요. 휴대용 마스크 케이스.
네.
교보 광화문 본점입니다. 여기서도 몇 권 사야겠죠?
그렇구나.
몇 개 살까요? 여기서.
두 개, 두 개.
에? 두 개. 아까 거기서 5개 샀는데 여기 2개 사요? 에?
네.
좀 그렇지 않나요? 똑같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왜? 뭐야? 여기 뒤에 붙어있네? 같이 wrapping이 되어 있구나. 아,
귀여워. 귀엽다.
왜 투명이지?
그렇구나.
이거 봐봐. 뚜뚜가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네.
응.
이게 뭐라고 써있어?
대박이네.
뚜아야? 이거 봐봐. 읽어보세요.
응.
마,
응, 맞았어.
시,
어?
마시쿠?
얘는 수래.
마수쿠. 마스크를 쏙 넣어주세요. 그냥 마스크 케이스인 거야.
뚜아뚜지의 대모험. 무슨 내용이에요?
섬섬나라를 구하라.
섬섬나라를 구하라? 왜? 무슨 일이, 섬섬나라가 왜? 어머. 아, 이 악당에게서 구하는 건가요?
너 스포할 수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스포할 수 없어요. 아무튼 엄청 재밌는 대모험 이야기예요.
우선,
진짜 대모험을 떠나면서 뚜아뚜지가 정말 이제 그런 모험을 헤쳐나가는 정말 판타스틱하고 코믹하고 진짜 대작이에요, 진짜.
나 여기 뚜아란 조지가 섬섬나라를 구하는 내용입니다. 너무 재밌으니까 여러분도 꼭 봐주세요.
저기요, 뚜지님. 뚜지님은 할 말 없어요? 어?
너무 재밌어서 뱅글뱅글 돌고 있대.
<laughs> 뭐야, 뭐 하는 거야?
여기 책 안에 스티커랑 포토카드도 있어요.
아, 정말이요? 그리고 교보에서 사시면은 여기 마스크 케이스도 들어있다는 점, wrapping 안에 아셨죠?
찾아!
네. 자, 이렇게 감사하게도 이렇게 또 교보에서도 따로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정말 너무 영풍문고, 교보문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서도 몇 개 살까요?
두 개!
아, 두 개, 아, 거기 5개 사서 여기 또 5개 사줘야지. 아이, 뭐하니. 네, 안녕하세요. 네, 이거 계산을 좀 해주십시오. 네. 아이고, 아이고. 10권이나 사왔습니다. 네? 10권을 샀습니다. 후! 이제 서점에 책이 들어갔으니까 여러분들 혹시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정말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섬섬나라를 우리가 구하러 떠나자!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